안녕하세요. 재밌게 자미두수를 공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탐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매력적인 별이죠. 탐낭은 도화를 나타내는 그 별입니다. 제1도화라고도 합니다. 정도화라고도 하죠. 두 번째 도화는 차도화라 해서 염정이라는 별이었습니다. 그래서 도화니까 이뻐요. 이쁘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인기가 많으니까 어떻게 돼요? 바람이 날 확률도 다른 별들에 비해서는 높겠구나. 굉장히 사교적입니다. 십천간으로는 갑목에 해당됩니다. 저는 갑목을 동양지제라고 해서 큰 나무, 일반적으로 그렇게 사주에서 이야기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갑목은 뿌리다. 나무의 구성 되어 있는 부분들 중에 뿌리에 해당되는 것이 갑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뿌리는 주역의 괘상으로 나타내면 육감수가 됩니다. 1획이 음이고 2획이 양, 3획이 음획으로 해서 음양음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괘상인데 이름은 육감수입니다. 수. 물이라는 것이 도화와 관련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갑목, 뿌리, 육감수, 음양, 음으로 나타낸 괘상, 소성괘 괘상까지 해서 이 모든 것이 이제 탐낭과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육감수 이제 이야기 나온 김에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땅이라고 이야기하면 양토가 있고 음토가 있습니다. 주역에서는 일반적으로 칠간산을 양토, 팔곤지를 음토라고 합니다. 토라는 건 어떻습니까? 흙이라는 것은 흙의 구성입자들이 모두 제각각 떨어져서 그 흙 사이에 공극이 있어서 흙 속에 공기와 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흙 속에서 생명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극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그래서 흙 속에 입자들이 떨어져 있는 공극을 가장 잘 나타내는 그 소성괘가 팔곤지라는 거죠.
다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괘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팔곤지는 기토에 해당되죠. 그 땅 아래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토를 가지고 있는 자미두수의 정성을 찾아보면 자미가 기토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거문이 계수, 신금, 기토 세 가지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별인데 거문도 기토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토의 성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보면 땅 아래이기 때문에 땅 아래는 보이지 않는 지하세계이다 보니까 좀 철학적이다, 4차원적이다, 정신적인 세계를 추구한다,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칠간산 같은 경우에는 뭐 주역적으로는 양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십천간으로 보면 신금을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신금에 관련되는 자미의 정성은 저는 무곡이 해당된다고 보죠. 칠살은 경금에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그래서 무곡이 신금에 이제 해당이 되고, 이걸 저기 칠간산이라고 해서 양토라고 보는 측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땅 아래에 흙에서 생명이 올라와서 드러나 있는 상이다. 왜냐하면 팔곤지 땅 아래 1획, 2획, 3획이 다 음적인데 제일 위에 있는 드러나는 영역, 3획에 생명에 해당되는 양이 들어서서 칠간산이 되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가을에 보면 열매가 그 땅 위에 떨어져 있는 상이 칠간산이 될 수도 있고, 봄에 땅 위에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올라오는 상, 또 칠간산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소성팔계의 괘상이라는 것은 어느 한 분야에 국한되어서 편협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 가을에 땅 위에 떨어져 있는 씨앗으로 볼 수도 있고, 봄에 땅 위로 올라오는 생명력으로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 가지 측면으로 기운으로 읽어내는 거죠. 음양의 기운의 조합으로 읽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육감수는 오늘 탐랑이 십천간으로 갑목에 해당되는데 이게 육감수에 해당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뿌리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뿌리는 땅 위에 드러나 있으면 말라서 죽어버립니다. 땅속 너무 깊이 들어가 있어도 뿌리가 줄기 가지를 위로 올려내지를 못합니다. 그럼 적당한 깊이에 생명력이 있는 것이 뿌리인데, 뿌리 생명 위로 적당하게 흙이 덮여져 있고 그 아래도 흙이 뒷받침되어져 있는 상이 뿌리.
육강수, 갑목, 자미두수에서는 탐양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육강수는 이 뿌리로 해도 괘상이 절묘하지만 우리가 강의 유속을 살펴보았을 때 어떻습니까? 가운데는 유속이 가장 제일 빠릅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유속이 느려집니다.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래서 빠르고 늦음 늦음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늦음, 빠름, 늦음이라고 봤을 때 늦는 것을 음, 빠른 것을 양, 늦는 것을 음, 음양, 음이 유속을 나타내는 괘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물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서로 뭉쳐져 있을 때 물줄기로서 흘러갈 수 있잖아요. 물 입자들이 떨어져 있다, 뭐 공기 중에 살포를 한다 이러면은 이 뭉쳐져 있지 않기 때문에 수증기로 다 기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수증기이기 때문에. 수증기랑 물이랑 다른 거잖아요. 그렇듯이 물은 서로 응집이 되어서 뭉쳐져 있을 때 흘러가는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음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수렴한다는 뜻이 있고, 안팎으로 1획을 안으라고 보고 3획을 제가 밖으로 봅니다. 안팎에서 수렴을 해서 서로 뭉쳐져 있어야 어떻게 됩니까? 물속에서 생명이 생기고 또 속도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육강수의 괘상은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측면으로 볼 수가 있다. 물을 말씀드렸으니까 그 반대되는 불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불은 물과 정반대됩니다. 물이 음양, 음이었으면 불은 양음, 양이 됩니다. 왜 양음, 양이 될까? 제가 불에 해당되는 삼리화는 줄기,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십천간으로는 을목에 해당되고요. 을목에 해당되는 자미의 정성은 청기가 있죠. 청기. 그래서 이 불이라는 것은 물체가 탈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촛불을 비유를 들면 촛불은 안이 1200도씨가 되고요. 밖이 1400도씨가 됩니다. 그래서 안이 더 온도가 낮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높은 온도 양, 낮은 온도 음, 높은 온도 양 해서 양, 음, 양의 구조가 되어 있는 것이 불꽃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꼭 불꽃이 아니더라도 물건이 어떤 물체가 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물체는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온도가 낮을 수밖에 없고, 물체 밖의 표면은 불에 타올라서 에너지가 이제 많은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많고 낮고 많고기 때문에 양, 음, 양이 불이 타고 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물은 어떻습니까? 물은 뭉쳐지면 물줄기로 해서 흐르기 때문에 가운데가 양으로 해서 동적인 걸 나타냅니다. 거기에 비해서 불이 난다라는 것은 어떻죠? 물체가 가만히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불이 붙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물체는, 타고 있는 물체는 이동성이 없고 정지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음양, 가운데 동정이라고 파악을 한다 그러면 정적으로 스톱해 있는, 가만히 있는 그런 상태, 그렇게 보셔도 삼리화, 양음양이 해석이 되고, 또 삼리화는 새 조류에 해당이 됩니다. 날개는 파닥파닥해서 많이 동쪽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이 몸체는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날개에 비해서 정적이죠. 그래서 동, 정, 동이기 때문에 양, 음, 양으로 표현이 되는 게 새가 된다라는 거죠. 이렇듯이 주역의 소성팔계 괘상을 어떤 그 에너지 레벨이라든지 어떤 그 기운의 어떤 분포, 그 다음에 사물의 이치, 이런 것들을 이제 미루어서 유추해서 괘상이 보인다. 그러면 굉장히 공부가 재미가 있죠. 그래서 탐랑 육간수, 물이기 때문에 도화와도 관련이 된다 그랬죠. 북방이 물방향이 되고 북쪽에서 보통 보면은 짝짓기를 합니다. 밤이라는 것도 보면 밤에 짝짓기를 하지 낮에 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일반적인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북쪽은 밤에 해당되고 낮은 남에 해당되니까 제가 단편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탐낭은 화와 복을 뜻합니다. 이 탐낭을 잘 쓰면 복이 될 수도 있지만 탐낭을 잘못 썼을 때는 재앙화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국토성에 속하는 별이 탐낭이 되겠습니다. 국토성에 속하다 보니 세조 강합니다. 탐낭을 가지고 있는 별들은 성향이 좀 강합니다. 자기 주장도 강하고, 그리고 항상 탐낭은 어떤 구조를 가져가게 됩니까? 삼방에서 파군과 칠살을 만나게 됩니다. 살파랑 조합을 이룬다라는 거죠. 칠살의 살, 파군의 파, 탐낭의 랑. 그래서 살파랑 조합입니다. 탐낭은 전설 속에서는 달기에 해당되죠. 이 달기가 호리랑입니다. 하늘나라 천상의 인물이죠. 그래서 갑목이 갑을병정 십천간 중에서 제일 첫 번째잖아요. 그죠? 이 탐낭이 갑목이 된 거는 전설 속에 호리랑이 파견돼서 달기로 환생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우선해서 시작되었다는 의미가 갑목에 있습니다.
그리고 욕심이 많은 성향이 있어요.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의 실현을 뜻하는 기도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실현한다는 것을 기도라고 합니다. 기도. 기도라고 하는데 이러한 마음이 있다고 해서 기도심의 속성이 있다. 탐낭을 한자로 써보면 탐할 탐에다가 이리라는 자입니다. 이리와 같이 탐한다. 굉장히 욕심이 많은 어떤 그런 것들을 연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탐낭에 대해서는 탐낭이 자오묘유궁에 있으면 종신, 좀도둑이 된다라고 옛날 분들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조건이 있습니다. 자오묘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보면 동서남북 정방향에 있는 12지지 12개 중에서 4개에 해당되는데 삼합입니다. 삼합. 신자진의 자, 인오술의 오, 해묘미의 묘, 사유축의 유 해서 생왕묘의 조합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가운데가 왕지 아닙니까? 삼합에서 왕지인 경우일 때 이제 이렇게 탐낭이 종신 좀도둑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탐낭이 해자궁, 해자궁이 북방이죠. 수방향입니다. 해자궁에서 양타, 살성입니다. 대표적인 살성 두 가지, 경량과 타라. 살성을 본다면 범수도화가 됩니다. 범자가 넓을 범자라고 해서 넓은 물이 되고요. 또 탐낭이 인궁, 해자축 다음에 인이 되잖아요. 그죠? 인이 보면은 나무인데, 나무니까 지팡이를 떠올리십시오. 그래서 이 탐낭이 인궁에서 양타를 보면 풍류채장, 풍류 아시죠? 그 한량들 술 먹고 그냥 놀러 다니고 경치 보고 그런 것들을 이제 누리는 거, 이 풍류라고 말씀을 하는데, 지팡이, 그 무늬 채자에다가 지팡이 장자입니다. 풍류채장으로 도화격국이 된다라고 했는데, 무늬가 있는 지팡이다 보니까 아주 좋은 지팡이, 채장은 좋은 지팡이를 뜻합니다. 좋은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서 놀러 다닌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탐낭이 놀기 좋아한다. 그리고 탐낭이 도화, 그 북쪽에 북방, 짝짓기 이런 쪽으로 이제 흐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교와 접대를 잘해서 도화가 되기 때문에 탐랑이라는 별은 이 사교 접대에는 항상 술과 여자 도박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술, 여자, 도박에 빠질 확률이 좀 많다. 그래서 이제 탐랑이 양타가 있는 상태에서, 살성이 있는 상태에서, 보는 상태에서 도화 잡성이 있습니다. 도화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잡성들이 있는데, 홍난천이는 항상 마주보고 있는 별자리가 되고, 함지, 대모, 대모는 뭐 줄어든다라는 뜻도 되지만은 도화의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녀, 천녀는 도화만 있죠. 잡성 중에서 도화의 의미가 가장 강한 별이 천녀가 되고, 12운성 중에 욕지, 목욕이 또 도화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써드린 둘, 넷, 여섯 개의 별자리가 도화 잡성으로 해서 자미두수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냥 다 세세하게 설명을 드리진 않았지만 뒤에 가서 설명을 합니다만은, 지금 이 6개의 별자리가 도화와 관련되어 있는 별자리구나, 숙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탐랑이 양타를 만나고 도화 잡성을 보면 주색 잡기로 흘러서 패가 망신한다. 이제 조합이 조건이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양타라는 살성을 만났기 때문에 이게 뭐 주색 패가 망신이라고 이야기했고, 탐랑이 조합이 만약에 좋잖아요. 사길성이 비춘다거나 또 제어를 할 수 있는 부분에 공망성이 있다 그러면 좋은 쪽으로 또 발현이 됩니다. 항상 나쁜 재앙화, 좋은 복, 재앙과 복을 양면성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별이든지 다 그렇지만 탐랑이 특히 심합니다. 그래서 탐랑이 조합이 좋을 때에는 도화성, 이런 도화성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들이 예술적인 성향, 예술가, 뭐 작가, 시인, 음악가, 화가로 이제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천상인물 호리랑 같은 경우에는 하늘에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하늘이라는 것 자체가 보면 신기한 거, 우리가 일반 직상세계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신묘한 것들이 보통 하늘에 비유되어서 이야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탐랑의 별자리 자체가 좀 신기한 걸 추구하는 어떤 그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떤 영감 이런 것들이 뛰어나서 예술가로서 이제 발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탐랑의 도화 속성이 공망을 만나잖아요. 공망성. 공망성은 천공, 절공, 순공, 지공 대표적인 게 있고요. 요 네 가지 공망성을 만나게 되면 다 안 만나도 뭐 두 개를 만나도 됩니다.
공망성을 만난다거나 혹은 뭐다? 천형, 천형이 하늘 경찰입니다. 경찰은 뭡니까? 딱 법을 수호하고 지키려고 하는 거죠. 좋은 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들이 천형인데, 이게 천형이 구조가 좋으면은 제어가 되지만은 구조가 나쁘게 되면 또 형극하는 성격이 됩니다. 그래서 탐랑 도화 속성이 공망성과 천형이라는 별들을 만나게 되면 절제가 되기 때문에, 이 도화 속성이 절제가 되기 때문에 예술, 도화로 흐르려고 하는 것들을 뭐다? 예술로 또 종교로 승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예, 오늘은 뭐 요 정도 해서 탐랑에 대해서 1차적으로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2차적으로 해서 탐랑에 대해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